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, 드디어. 사실 예, 영상을 못 올린 지 꽤 됐죠 지금. 이유를 설명드리자면은 새로 시작하려 했습니다. 네, 새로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. 근데 많은 사정이 생겨갖고 예, 공지 영상을 못 찍게 돼서 그냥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원래 이 서버가 전설이 안 나오기로 유명하긴 하죠. 이 서버가 진짜 전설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멀리 왔잖아요. 집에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제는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것 같아요. 요거 보시면은 이런 게 생겼죠. 여기에 키우미 집이라고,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. 뭔가 표정 달려있고 막 웃는 것처럼 뭐 애들 길러주는 그런 기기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요. 알도 나중에 한번 까볼 겸 들고 왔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성별이 암컷인 애 있을 텐데 피카츄 있죠? 피카츄를 한번 교배시켜 봅시다. 그러면은 오늘 집으로 돌아가는 겸 피카츄를 찾아봅시다. 피카츄가 어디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문비 지형에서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잠시 후.
아이씨, 피카츄인 줄. 빈들레 보고 피카츄인 줄 알았어. 진짜 여기서 나와줘야 돼, 피카츄야. 너무 뱀이다. 잠깐만. 어머, 너무 귀엽다. 내가 잡을래. 아, 잡았다. 무브 어딨어? 있다. 저거 암컷이었나? 아니면 얘를 진화시킬까요? 아까 근처에 마을이 있었으니까. 잠깐만, 나 피카티니 영상 안 올렸니? 나 영상 편집해서 안 올렸니? 헐! 나 안 올렸어? 와,
한평생이 지난 후.
내가 왔다. 드디어 집에 오네. 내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했던가? <laughs> 아, 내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했던가? 집을? 새로 지으려고 했는데 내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보려고. 다이아도 많네. Netherite 파편 이거밖에 없어? 하나 더 있으면 되는데? 아니, 야, 집 너무 좁다. 빨리 이사하자. 나무 있니, 나? 나무 있긴 하네, 조금. 집 지어야겠다. 아, 이거 안되겠다. 집 지어야겠어. 잠깐만, 어디다 지을까? 여기 앞에 초원 있잖아. 여기다 진짜 지어야지. 대충 짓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좌표를 찍어놓고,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!